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NFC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아이미스 홈이라는 제품에 더욱 신경 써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미스 홈이라고 하는 이 NFC가 우리 주위의 안타까운 일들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주위에서 이런 표시를 보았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있었다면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꼭 인식해 주시고, 본 적이 없었다면 앞으로 볼 수 있을 것이기에 큰 관심을 가지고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를 분실이라고 하는 어려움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줄 아이미스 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이미스 홈은 사람을 잃었을 때, 애완동물이 집을 나가 못 찾고 있을 때, 중요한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몰라 애타게 찾게 됐을 때, 누군가가 이를 발견하고 스마트폰으로 터치만 해 주어도 이를 애타게 찾고 있는 당사자에게 위치를 알려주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미스 홈은 여러가지 형태의 제품이 있습니다. 스티커 형태로는 일반형과 금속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며, 펜단트 형태의 제품과 버클 형태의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기 위하여는 제품을 등록하여야 되는데, 이를 위하여 스마트폰과 아이미스홈 제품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NFC 기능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아이미스 홈을 NFC 안테나 부분에 접속시킵니다. NFC 안테나의 위치는 핸드폰 제조사나 제품에 따라 위치가 다르기는 하지만 스마트폰 뒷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품과 NFC 안테나를 접속시키게 되면 화면에 제품 등록을 위한 등록창이 나타납니다. 안내에 따라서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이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입력하여 나면 제품의 등록과 함께 아이미스 홈의 회원으로 등록이 됩니다. 등록하게 될 메시지와 사진은 아이미스 홈을 발견한 사람의 스마트폰 화면에 보여지게 되므로 신중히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인적사항들까지 입력을 해서 저장을 하면 등록을 마치게 되는데요. 내가 등록한 아이미스 홈을 가진 사람이나 동물, 스티커가 붙여진 물건 등을 잃어버려서 애타게 찾게 되었을 때 누군가 이를 발견하고 스마트폰으로 태그를 하게 되면 화면에 등록한 사람의 사진과 함께 인적사항이 나타나면서 카카오톡이나 메시지로 알려주게 됩니다.
나에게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도착하여 이를 클릭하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뜨게 되고, 로그인을 하면 발견하는 위치를 알리는 메시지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메시지를 터치함으로써 지도로 발견된 위치를 확인할 수 있게 되고, 또한 발견한 사람은 나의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전화로 통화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이미스홈 제품에 대한 더 많은 정보나 구입 방법 등을 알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